안녕하세요. 카랩 위클립의 문재현입니다. 제가 벌써 7월이 됐다고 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7월 절반이 지나갔습니다. 지금도 이렇게 더운데 앞으로는 얼마나 더 더워질지 걱정인데요. 자, 그러면 이번 주에는 어떤 소식이 인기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5위에는 달이라도 갈 기세로 등장한 제트 페라리 엔초 기사가 올랐습니다. 캐나다에서 제트 엔진을 장착한 괴짜 엔초 페라리가 등장했습니다. 이 독특한 엔초 페라리에는 롤스로이스 제트 엔진 두 대가 장착됐다고 하는데요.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뭔가 조금 엉성하지 않나요? 이 페라리 엔초는 캐나다의 라이언 맥퀸이 떠돌아다니는 엔초의 도면으로 직접 만든 차체라고 하는데요. 이 페라리 엔초를 만들기 위해서 가지고 있던 콜벳도 처분하고 약 12년간의 노력을 들여 만들었다고 합니다. 공도에서 주행하기는 위험해 보이지만 그래도 열정 하나만큼은 인정해 줄 만한 것 같네요. 이번 주 4위에는 슈퍼카들을 둘러싼 양떼 기사가 올랐습니다. 자동차로 무리를 지어 먼 거리를 이동하는 모드볼 랠리 대회에서 웃음을 자아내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. 엄청난 수의 양떼가 슈퍼카들을 둘러싸 차들이 꼼짝 못하는 상황에 놓였는데요. 알프스 산맥의 작은 마을 앙트로보에서 양떼를 만난 슈퍼카들은 이 양들이 전부 지나가기만을 기다려야 했다고 합니다. 다행히도 다친 차들은 없었다고 하는데 이 양떼 주인은 가슴 좀 떨렸겠는데요. 이번 주 3위는 서울 오토살롱에 등장한 신박한 아이템 기사가 올랐습니다. 얼마 전 서울 오토살롱이 열렸었죠. 오토살롱에 등장한 다양한 아이템을 카랩이 한데 모아봤습니다. 전문적인 기술 없이도 뿌리는 것만으로 wrapping을 할 수 있는 wrapping 스프레이, 휠에 무선 충전 방식의 LED를 장착할 수 있는 무선 전원 휠 랩, 스마트키를 담은 핸드폰 케이스 등 다양한 제품들이 눈길을 끌었는데요. 저는 스마트키 핸드폰 케이스가 제일 관심이 가는데 독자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? 자세한 내용은 기사를 통해서 확인해보세요. 이번 주 2위는 블러드하운드 SSC 최고속차 기록도전 기사가 올랐습니다. 블러드하운드 SSC가 내년 10월 세계 최고속 자동차에 도전한다고 합니다. 1997년 트러스트 SSC가 세운 시속 1228km를 깰 수 있을지에 관심이 쏠려 있는데요. 남아공에 위치한 헥스킨 펜 평원에서 시속 1280km 돌파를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. 블러드하운드는 무려 13만 5천 마력을 낸다고 하는데요. 정지 상태에서 1.6km까지 도달하는데 3.6초, 최고 속력은 무려 1600km에 달한다고 하는데 이것도 차로 보는 게 맞겠죠? 이번 주 대망의 1위는 국내 출시를 기다리는 초소형 3륜 자동차 슈퍼 MTB 기사가 차지했습니다. 이번 주 1위도 서울 오토살롱 기사네요. 바로 2인승 초소형 자동차 기사인데요. 국내 튜닝업체 S튜닝이 일본에 위치한 원잇에서 수입해온 3륜 자동차로 우리나라에서는 슈퍼 MTB라는 이름으로 불린다고 하네요. 아직 원동기와 자동차 둘 중 하나로 분류되지가 않아서 국내 일반 도로는 달릴 수가 없다고 하는데요. 슈퍼 MTB가 일반 도로에서 달리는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번 주 카랩 위클립은 여기까지입니다. 슬슬 휴가철이 시작되고 있죠. 벌써 휴가를 떠나신 분들도 계실 테고 휴가 계획을 짜고 계신 분들도 많을 텐데요. 휴가 떠나기 전에 차량 점검 한 번씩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주에도 더 새롭고 더 재밌는 소식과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 봐요. 안녕!